저는 그동안 누구의 며느리, 누구의 아내, 누구의 어머니로만 살아왔습니다. 명절이 다가왔습니다. 하지만 이번엔 시댁으로 가지 않았습니다. 처음으로 혼자 보내는 명절이었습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 창문을 활짝 열었습니다. 신선한 공기가 들어왔습니다. 무언가 달라진 느낌이었습니다. 그날 오후 저는 오랜만에 산책을 나갔습니다. 집 근처 공원이었습니다. 삼십오 년 동안 이 동네에 살았지만 제대로 걸어본 적이 없었습니다. 늘 바빴으니까요. 시댁일, 남편 뒷바라지, 아이 키우기. 제 시간은 없었습니다. 벤치에 앉아 사람들을 바라봤습니다. 산책하는 노부부, 뛰어노는 아이들, 책을 읽는 청년. 모두 각자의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그때 문득 깨달았습니다. 저도 이제 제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을요. 햇빛이 따스하게 얼굴을 비췄습니다. 눈을 감았습니다. 마음속 깊은 곳에서 무언가 타오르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불꽃이 켜진 건 아니었지만 오래된 의무가 억눌린 감정이 살지 못한 시간들이 조용히 타올랐습니다. 집으로 돌아와 거울을 봤습니다. 육십칠 세의 여자가 보였습니다. 주름이 깊었지만 눈빛이 달랐습니다. 처음으로 제 눈에서 제 자신을 발견했습니다. 며느리도 아니고 아내도 아니고 그저 저였습니다. 서랍을 열어 새 공책을 꺼냈습니다. 첫 페이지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나의 인생 육십칠 세부터. 늦었지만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하고 싶었던 것들, 가고 싶었던 곳들, 배우고 싶었던 것들을 하나씩 적어 내려갔습니다. 이제 저는 며느리가 아닙니다. 단지 제 이름으로 제 삶을 사는 사람입니다. 육십칠 년 만에 제 인생의 제사가 끝났습니다. 그리고 진짜 제 삶이 시작되었습니다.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 그리고 내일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